빛나는 이 밤 가슴 속 떨리는 맘 너를 향해 모두 줄게 베이비. 좀 더 내게 다가와.
지워져. 아, 근데 길이 없나 보다. 아, 일단은 절리 가면은 안 될 것 같아. 다리가 작고 인도가 없을 것 같은, 인도가 없을 것 같은 다리이기 때문에 이 다리 좀 커. 내가 관평동 갈 때마다 건너던 다리거든. 차 타고 갈 때. 그러니까 이거는 왠지 인도가 있을 것 같아. 이쪽으로 해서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야, 근데 야, 송강동 진짜 발전했다. 저 가오동 그쪽 보는 것 같이 느낌이에요. 가오동? 가오동 보는 느낌이야. 옛날엔 이게 없었어. 다. 저기 버스 정류장 하나 조그마한, 저 아파트 끝에 자락에 버스 정류장 조그만하게 하나 있고, 근데 그 정류장이 내가 방금 내렸던 저쪽 끝으로 이동한 것 같아. 여기가 뭐 봉산동? 살면서 봉산동 처음 와봤어. 야, 근데 사람도 없고 뭔가 낭만 있다. 음. 카메라 좀 끄고 저 인도 올라갈 때까지 좀 자연을 느끼면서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카메라 다시 키면 다리 위일 거예요. 네. 다리 위를 찾았는데 인도 없는 것 같아요. 저기 저 뭐야, 방, 방지턱? 방충망? 가로막? 저거 있는 거 보니까 인도 없는 것 같아. 근데 여기 천변길이 있네. 천변길. 여기 왠지 라이딩도 할 수 있고. 지금 제가 돌아온 길이 이 길이거든요. 이 길까지는, 이 길까지는 자전거 타고 뭐 전기 자전거나 뭔가 있으면 혼자 생각 정리할 겸, 자동차 타고 다니면 좀 이렇게 좀 더 신경 써야 되는 게 많, 많은데, 자전거 타는 거, 아, 자, 자동차 타는 거보다는 자전거, 자전거 타는 거보다는 걷는 거. 근데 제가 등치가 커서 뭐 걷는 것도 좋지만 걷는 거는 거리 대비 멀리 못 가잖아. 근데 자전거 타면 여기까지 올 수 있을 것 같은데요? 한 삼, 사십 분 타, 한 시간? 한 사십 분 이상 타다 보면 여기까지 올 수 있지 않을까? 좋네. 이 길로 가다 보면 어디가 나올라나 근데? 뭐 가다가 갑자기 길이 끊기거나 싱크홀을 만나지는 않을 거예요. 별난 걱정을 다 하고 앉아있네. 씨. 걷다 보니까 송강동 근처에 다 왔어요. 버스, 저 아파트 보이지? 근데 뭐 버스 안 탈래. 삼, 사십 분은 걸어서 이 길을 즐겨보고, 아, 지금 윤슬이 없는데 햇빛이 비쳐야 생기는 거니까. 근데 그 그 하천 위로 뭔가 이렇게 잔잔하게 일으켜지는 바람 물결, 그리고 하천이 빛이, 다리가 하천에 비쳐. 이게 너무 이쁘다. 어렸을 때 자주 봤는데, 그러니까 사람 시선에 따라서 그날 내 감정에 따라서 달라지는 것 같아요. 저, 저 하천, 하천 빛이죠. 날이 하늘이 그렇게 맑지 않거든. 그런데도 잔잔하게 비쳐요. 이제 하천이 이게 거울이 돼가지고 이, 이렇게 하천이, 이 잔잔하게 비친 하천의 모습이 너무 마음을 평화롭게 하는 것 같아요. 구름도 오늘따라 굉장히 멋스럽다. 참 감사한 하루인 것 같아. 방금 그릿이라는 책을 읽었는데, 책을 일단 수백 페이지를 읽어봤는데, 사람이라는 게 자기가 안 해서 안 하는 게 아니래. 못해서 안 하는 거래. 그러니까 하는 뭔가를 하거나 실행을 하는 끈기, 자기 주-, 자기 주도적인 삶은 어렸을 때부터 훈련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거래. 이게 유전적이지 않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. 어떤 부분에서 그 얘기를 하냐면, 어, 지금 이렇게 쥐 같은 경우에는 똑같은 임신한 쥐를 가지고 그 안에 있는 새끼를 바꿀 수가 있나 봐요. 엄마 몸은 그대로 두고 뱃속에 있는 그 쥐만 바꿀 수 있나 봅니다. 아기 쥐만 뱃속에 이렇게 잉태했을 때. 그렇게 이제는 쥐를 바꿔서 배, 쥐를 바꾼 게 아니라 쥐한테 아기를 바꿔가지고 키운 거지. 한쪽 어미쥐는 계속 좋은 환경 속에서 컸고, 막 이렇게 교육하는 환경 속에서 큰 거죠. 먹이로 이렇게 주면서 어떤 교육을 시키는 그런 쥐였나 봐요. 한쪽 쥐는 굉장히 척박한 환경, 먹을 것도 별로 없고 서로 막 이렇게 뭐 이렇게 싸워야 되는 그런 분위기. 책에서 자세히 나오지 않았지만 그냥 제가 추측하기에는 그런 분위기였나, 좀 척박한 환경 속에서 그러니까 배를, 그러니까 아기를 바꾼 거죠. 엄마는 그대로고. 근데 태어나 보니까 이 유전이 아니랍니다. 그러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유전적이라면 그 주-, 부유한 환경, 교육받은 환경 속에서 태어난 그 쥐가 엄마만 바꿨을 뿐인데 그 척박한 환경 속에서도 잘 커야 될 거 아니야. 근데 못 크더래. 반대로 척박한 어미의 뱃속에서 부유한 어미의 뱃속으로 간 쥐는 굉장히 똑같은 환, 음, 음, 엄, 엄마와 똑같은 환경인 데서 큰 쥐는 잘 컸대. 교육도 잘 받고. 뭐 유전이 다 무시할 수는 없겠지만 자라온 환경도 무시하지 못하는 것 같아요. 그 책을 읽으면서 그런 생각을 좀 많이 하게 됐고요. 하, 이게 좋은 게 혼자서 브이로그 찍기 너무 좋다. 도심은 사람이 많은데 갑자기 책 얘기하다가 왜 이 얘기를 했냐면 이야기를 좀 당분간 못할 것 같아. 한 몇 분간 좀 도심 속에 들어왔다고 사람들의 눈에 보이기 시작합니다. 잠깐 끌게.
빛나는 이 밤 가슴 속 떨리는 맘 너를 향해 모두 줄게 베이비. 좀 더 내게 다가와.
지원해. 어, 근데 길이 없나 보다.